진짜 체력 진짜. 네, 저는 한 이틀 누운 것 같아요. <laughs>
가수님 너무 많이 말랐다.
저, 저는 괜찮았어요. 저 사실 괜찮았고, 한 끝나고 나서 약간 그 조금 그 뭐랄까 약간 되다 그래야 되나? 약간, 약간 이게 진이 살짝 빠진 느낌이 있어서 잠이 많이 오더라고요. 네. 너무 좋았어요, 그거. 왜냐면은 이게 막 중간중간에 저희 뭐 하고 쉬는 시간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왜 이렇게 많이 쉬어? 나왔거든요. 너무 많이 쉬는 것 같아서. 뭐 한 시간 반 뒤에 다시 나갈게요. 그래서 뭐, 뭘 쉬어?
아, 이쁘다, 우리 가수님.
자꾸 약간 저는 약간 그런 거 싫어요. 할 거면은 아침부터 만나서 끝까지 같이 있어야지. 뭐 중간에 약간 그렇게 피곤하지 않아요?
우우. 가수님 예뻐요.
아니, 근데 약간 그렇게 하면 더 피곤한 것 같아서 뭐 하고 또 잠깐 또 뭐 하려고 하면 그렇죠.
밥을 너무 자주 먹어서.
밥을 먹었는데 또 먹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<laughs> 보물찾기 끝나고 또 먹자.
너무 자주 먹어.
그래도 또 여러분들 많이 먹어야 또 이렇게 막 놀 수 있으니까.
어, 너무 많이 말랐다.
난 너무 재밌었어요.
가수님 너무 많이 마르셨어요.
저요? 저 아닌데?
어, 아니, 아유, 많이 마르셨어.
아, 연이야,
어우.
다리 운동은 안 해서 그래.
니 연이야.
아, 다리
다리 운동을 안 하잖아.
<laughs> 아니, 운동을 하고 있어서.
상체만 해가지고.
네. 그때 홍콩, 홍콩 콘서트 때는 약간 너무 벌크를 해놨고, 저는 그때 제 배를 보고 너무 놀랐거든요.
<laughs> 아니, 예뻤어요.
근데 그때 우리 저희 그 주최 측 분들이랑 많이 먹긴 했어요. 막 또 저희 밴드들 데리고 또 많이 먹고 이래가지고 제 배를 보고 너무 놀랐어요. 엽살을 보고 너무 놀랐어요. 근데 이번에 이제 캐나다 콘서트 때는 조금 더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조금 이제 신경을 쓰고 있어요.
많이, 마-
멋있다기보다는 너무 놀랐어요. <laughs> 너무 그렇게 제가 벌크가 이렇게 막 몸은 커졌는데, 그렇죠? 몸은 엄청 커졌잖아요. 같이 커졌어요. 너무 놀랐어요.
원래 그래야 정상인 거 아니에요?
원래 그래 정상, 정상인데 옛날에 안 그랬거든요. 근데 약간 아, 나도 나이를 먹는구나라는, 예, 생각이 좀 들었어요.
그래서 그래도 이뻐요.
예.
으아.
가수님 내년에도 팬캠프 하실 건가요?
예, 얘기 제가 끝나고 나서 얘기하는 건 이제 상반기 하반기 나눠서 춘계 동계로 이렇게 나눠서 하면 어떻겠냐.
아, 그것도 good idea네.
예, 얘기를 했었었는데 이제 뭐 사실 처음엔 저는 그 오시는 비용을 듣고 너무 놀랬거든요.
예.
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이제 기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서 다행히 또 회사에서 잘 수긍을 해줘가지고 이제 진행이 된 거고, 조금 절감할 수 있는 해서 이제 좀 많은 분들이 다 같이 이제 놀 수 있는 거를 좀 방안을 해서 그렇게 하면은 재밌지 않을까.
난지 캠프장이요? 가보셨어요?
저,
자주 가요. 네, 저 옛날에 자주 갔었는데 고기 구워 먹을 수 있잖아요.
네.
어, 되게 좋아요.
저는 걸어서
근처 사시나?
네.
저 한강, 잠실 한강 자주 왔어요. 네, 잠실 그 한강이, 아, 잠실이란다. 저 어디야? 반포 말고 그 전에 잠원. 아닌데 잠원지구 맞나?
잠원. 네.
맞아요.
아, 잠원지구 맞아요.
음, 잠원지.
아니, 형이 중국 사람인데 맞아요. 그러면 <laughs> 중국 사람이야. 잘 알아.
저그 저런
거의 거의 한국인 된 것 같아요.
나보다 더 많이 할 수도 있어.
<laughs>
그 거기서 자주 이제 라면 먹고 뭐 자주 놀고 그래가지고, 네, 거기 한 번씩 힐링 할 수 있으니까 가면 좋아요. 한강 너무 잘 돼 있어요.
와,
다음에는 약간 좀, 저는 근데 거기 감천도 되게 좋더라고요. 예. 어, 약간 강 보이는데 그런 데서 또 놀아도 좋을 것 같고, 물놀이 다 비키니 준비하시고 물놀이 하고.
절대 못 가.
제가 안 괜찮은
절대 못 가.
차 왔어요.
자기 한마디야.
물놀이니까 복이잖아요, 복. 의류. <laughs>
뒤로, 뒤로 좀 물러야 돼요.
뒤로 좀 주세요. 차.
차 오니까 여기서 뒤로.
차, 절로 뒤로 좀 뒤로 좀 오세요.
뒤로.
절로 좀 뒤로 돌로 뭐, 뭐.
야.
네, 뭐 뭐든 뭐 재밌게 하면 좋은 것 같아서 재밌는 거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캐나다도 지금 저는 숙소는 일단 예약을 해놨고 육 일부터 구 일까지 놀다 올 생각입니다. 아니, 이제 저희 렌트를 해서 그 숙소 잡은 데서 렌트해서 이제 그 시애틀까지 가는 그게 있-
어우!
어머, 어머, 깜짝이야.
그 시애틀.
어.
저 지금 시애틀 가요. 구월 달에. 그 가수님 때문에 큰일 났어요.
아, 있어요?
보고 싶은데 이제 자주 못 오고.
어, 아, 시애틀 안에 가시는 거예요?
아예.
제 집이 거기 있어요.
아, 아, 영어 잘하시겠네요.
시애틀에. 예. Yes, sir.
오,
<laughs> I'm gonna miss you.
Of course.
<laughs>
어, 바로 발음이.
Oh, oh yes.
<laughs>
<laughs>
연습해야겠다. 로키 산맥 좀 멀죠? 밴쿠버에서. 제가 기간이 삼 박 사 일밖에 안 돼서 가려면은 어디요? 거기 두 시간 걸리는 그 공원 아니요? 얼마나 걸려요? 아, 저희 일정을 그렇게 잘, 일정이 그렇게 타이트해서 아마 어, 차 타고.